안녕하세요, 꽃바람TV입니다. 오늘은 저희 꽃바람TV에서 운영하고 있는 꽃바람 부는 날에서 바위솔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저희는 이제 바위솔 전문 매장으로 바위솔 및 다육이도 키우고 있고요. 오늘은 제가 골라놓은 바위솔 몇 가지 종류를 영상으로 찍어보려고 합니다. 여기는 저희 가게 마당 쪽에 저희가 이제 배치해 놓은 화분들인데요. 제가 준비해 놓은 매대로 가서 오늘의 아이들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찍을 바위솔들인데요. 대략 한 10종류, 12종류 정도 되는 것 같네요. 이 중에 하나하나씩 짚어서 자세히 보여드리고 기본적인 특징 같은 것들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가게에 있는 아이들 중에 극히 일부긴 하지만 그래도 하나씩 하나씩 꾸준히 영상을 올릴 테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clears throat> 바위솔을 소개해드리기 전에 저랑 같이 영상을 찍는 걸 도와주실 저희 어머니 금손 어머니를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꽃바람입니다.
자, 오늘 첫 번째 바위솔은 카카레온 바위솔 같네요. 카카레온 맞나요?
네, 카카레온 바위솔이에요. 아주 색깔이 예쁘죠? 얘는 작년 지금 겨울부터 계속 노숙해서 키운 아이라 하우스에서 있는 아이보다는 색깔도 더 화려하고 예쁘게 나오고 있어요.
아이고 곱네요. 카카레온의 기본적인 특징 같은 것 좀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카카레온은 잎장이 좀 도톰하면서도 색깔이 좀 화려하게 나와요. 근데 이제 노지 활동 했을 때 이렇게 더 색이 화려하게 나오거든요. 이렇게 키우기도 어렵지 않고 초보자들도 쉽게 키울 수 있는 아이입니다. 봄철에 색깔 제일 화려하게 나오고 이제 하우스보다는 노지 활동을 하면서 키우셔야 애기들이 더 예쁘게 자랍니다.
다음에 소개해드릴 아이는
삼색비 바위솔.
삼색비 바위솔이네요. 삼색이랑은 좀 이름은 비슷한데 좀 많이 다르더라고요.
삼색하고 이제 처음 키시는 분들은 거의 흡사해서 삼색하고 구분을 잘 못 하시는데, 삼색 같은 경우는 머리가 좀 작게 크는 편이고 삼색비는 좀 머리가 크게 크는 편이에요. 좀 색깔도 좀 더 화려하게 나오고 보랏빛이 조금 더 삼색보다는 좀 화려하게 나오는 편이에요. 삼색은 좀 핑크빛이 더 있다고 하면은 이제 세 가지 색깔로 바뀐다고 해서 삼색이라는 이름이 붙여졌고, 요 아이도 초보자들도 무난하게 쉽게 키울 수 있는 아이입니다. 성장률도 빠르고.
자, 다음은
다음 아이는 헤라창 바위솔입니다.
헤라창.
헤라창 바위솔도 레인보우 바위솔하고 비슷한 아이예요. 네, 이제 레인보우는 잎장이 도통하면서 좀 자구들도 많이 생성되면서 얼굴이 크게 크는 반면에 헤라창은 조금 잎장이 좁아요. 좁아. 사람으로 치자면 좀 여성스럽게 크는 편이죠. 색깔도 좀 붉게 물들면서 아주 좀 예쁜 바위솔이에요. 얘는 했고, 그 다음에
자, 헤라창 다음은요,
다음은 풀잎 바위솔이에요.
풀잎 바위솔.
네, 아까 헤라창하고 닮은 아이 있다고 했죠? 그 중에 하나 풀잎 바위솔입니다. 풀잎 바위솔은 잎장이 좀 짧은 편이에요. 똑같이 노숙을 해도 잎장이 짧으면서 좀 아기자기하니 좀 아가 같은 그런 느낌을 줘요. 이제 아기 때 모습은 헤라나 레인보우나 풀잎이나 거의 똑같은 모습인데 성장하면서 성인이 됐을 때 애기들 모습이 조금씩 바뀌거든요. 잎장이 짧으면서 좀 귀여운 맛을 보일 때는 풀잎 바위솔로 구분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 상태가 색깔이 좀 빠진 상태인가요? 아니면 이게 빠진 상태?
지금은 좀 빠진 상태죠. 예, 비 맞은 상태라 색깔이 좀 빠진 상태고,
색깔이 그럼 물들면 어떤 느낌으로 나올까요?
지금 물들면은 또 얘도 같은 아이인데 또 다른 색깔이 나오죠.
그러니까 물 빠졌을 때는 이런 약간 연한 녹색 빛깔, 물이 들면 연한 붉은 빛을 띠는 거라고 보면 되겠네요.
예. 근데 이제 얘네들 물드는 거는 오늘 색깔 틀리고 내일 색깔 틀리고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 모두 다 달라요. 전반적으로 바위솔은 7, 8월 달 여름철에는 휴먼기라서 또 성장 시즌이라 대부분이 다 초록색으로 바뀌고요. 이제 9월부터 다시 새로운 모습으로 탄생하게 되는 거예요.
풀잎 바위솔을 찾으시는 분들은 색깔로 구분을 하시면 안 되겠네요. 자,
모든 바위솔들 변화하는 모습은 잎장으로 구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잎장 모양으로.
예, 좋은 팁 감사하고요. 다음 바위솔은
다음은 데니바위솔입니다.
데니바위솔 많이 컸네요.
데니바위솔은 보통 청바위솔이라고도 많이 하고요. 요즘 봄철에 새끼들 따서 번식하는 시즌이라 애기들이 지금 작년 아이라서 묵은 아이라서 새끼를 많이 달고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집에서 지금 구입하셔서 분갈이 하실 때는 새끼를 따서 아주 작은 아이가 빨리 클 수 있게끔 엄마가 되게 해주셔야 애기들이 빨리 성장을 하고 예쁘게 자랍니다. 지금은 쉽게 말해서 이 아이는 엄마가 되겠고요. 할머니라고 봐야 되겠죠? 이 아이가 이제 엄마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얘네들은 애기니까 손자가 되는 거예요. 지금 현재 모습은 3대가 같이 자라는 상황이라서 애기들이 예쁘게 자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작년에 나온 아이, 묵은 아이들 같은 경우는 이 엄마를 새끼들을 떼어놔 줘야 돼요. 떼어서 빨리 분갈이를 해주셔야 됩니다.
대니바위솔 잘 봤고요. 다음은
다음은 석영호랑이입니다.
석영호랑이.
일반 호랑이 발톱하고 비슷한데 석영호랑이는 키우시다 보면은 다른 점을 아실 수 있어요. 언뜻 봐서는 호랑이 발톱하고 비슷한데요. 묵을수록 색감도 예쁘게 나오고 화려하게 나오면서 손톱에 물들여진 모습이 이중 색깔이 나서 색깔이 굉장히 예쁘게 나오는 아이예요.
지금 위쪽에 약간 하얀빛 도는 거가 지금 물이 빠진 색깔인 거죠?
지금은 조금 살짝 빠진 색깔이고 한 3, 4월 달 그때가 제일로 이쁘게 색깔이 물드는 아이예요. 그리고 얘 같은 경우도 묵은 아이라서 이렇게 엄마한테 새끼 달려있는 것보다는 애기들을 따서 하나씩 꽂아주시는 아이만이 애기들 색깔이 더 이쁘게 나오고 예쁘게 자랍니다.
잘 봤고요.
그 다음에 가지연화 바위솔입니다.
다음은 가지연화 바위솔.
가지연화는 한 2년생 정도 크다가 꽃을 피우고 씨발화를 해서 크는 아이예요. 꽃이 피면 씨가 맺혀서 한 2월달쯤에 씨를 받아서 키우시면 되는 아이입니다. 이제 지금은 연두빛으로 물이 들고 테두리 부분에 보시면 지금부터 물들기 시작하는데 가을철 찬바람 불기 시작할 때 까지색으로 물이 든다고 해서 가지연화예요.
계속 이 색깔이 아닌 거구나.
지금은 연두빛, 가을에는 가지색으로 물이 듭니다. 그래서 조금 예뻐요. 걔도.
가지연화 바위솔이었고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저도 작년 겨울에 막 진짜 죽은 것처럼 보여가지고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좀 많이 변화가 큰 아이더라고요. 자, 다음 보여주실 바위솔은
얘는 루즈 바위솔입니다.
루즈 바위솔이야.
꽃분홍색으로 물이 들어서 굉장히 예쁜 아이예요. 체리 바위솔하고도 좀 닮은 아이고요. 마스틱 아이하고도 조금 닮은 아이예요. 근데 이제 성장하면서 애기들 모습이나 색감이랑이 조금씩 다릅니다.
좀 화려한 바위솔이죠. 얘가 성인이 됐을 때는 성인 주먹만하게 크고 얼굴이 좀 크게 크는 편이에요. 이파리도 좀 넓적하면서 그렇게 구분하시면 되겠어요.
제가 알기로도 이거 상당히 큰 아이로 제가 알고 있는데 이거 좀 더 좀 많이 큰 아이가 있을까요?
예.
제가 알기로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오늘 루즈 같은 경우는 제가 비교사슬 한번 보여드릴게요. 얘는 상당히 머리가 크게 자라거든요.
걔는 참 어린아이고 얘가 이제 성인이 되는 모습이에요.
그쵸? 크기가 확 차이 나죠.
네.
작을 때도 물론 가격대로 따지면 작은 아이가 물론 저렴하겠죠. 근데 이제 저렴한 아이, 그러니까 어린 아이도 이쁘긴 하지만 이렇게 큰 아이는 완전 이미지가 달라요. 그러니까 혹시 이렇게 큰 아이를 생각을 하시고 구매하시길 원해서 이곳저곳에 찾으시는 분들은 무조건 싸다고 좋다는 게 아니라 큰 아이들이 조금 더 가격대가 나가니까 그거를 감안하고 주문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루즈 같은 경우는 어릴 때랑 클 때랑 이미지 차이가 좀 많이 나니까요. 루즈였고요. 다음에 보여주실 바위솔은 더 있나요?
그리고 한 가지 제가 팁으로 보여드릴 거는 바위솔 종류에서 초보자분들은 이제 죽여 먹을까봐 무서워서 일부러 작은 아이, 저렴한 아이들을 구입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실질적으로 작은 아이들 같은 경우는 성장 시즌이 개월수가 조금 미흡해요. 그래서 쉽게 말하면 면역력이 적은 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가능하면 물건을 구입하실 때는 조금 가격이 1, 2,000원 더 가더라도 묵은 아이를 구입하시는 게 초보자들한테는 더 이로울 것 같아요. 그런 아이들은 잘 죽지도 않고 면역력이 있어서 애기들이 더 잘 자란다는 거, 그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다음 아이는
네, 꿀팁이었습니다. 다음은요.
장미바위솔입니다.
장미 바위솔.
지금은 얘는 이제 한 1년생 정도 되는데 한 2년생 정도 노숙하시면 애기들 입장도 짧아지고 좀 따글따글하게 변해요. 그러면 애기들이 정말 장미 꽃송이처럼 오묘하게 장미 같은 그런 분위기를 연출을 하더라고요. 또 목질화도 되고. 그래서 장미 바위솔도 상당히 매력있고 인기가 많은 품종이죠.
이렇게 약간 군락을 이루듯이 하면 진짜로 무슨 약간 숲을 보는 느낌이 나더라고요. 가까이서 보면 진짜 이뻐요. 자, 장미 바위솔이었고요.
그리고 요거는 레드뷰티 바위솔입니다.
다음에 보여주실 바위솔은 레드뷰티요.
레드뷰티는 좀 고급종인데 얘도 얼굴이 크게 크는 아이예요. 지금은 한 1년생 정도 됐는데 그래도 이제 엄마가 되려고 새끼를 낳고 있네요. 색깔은 거의 완전 색깔 물들었을 때는 와인색으로 물들면서 입장도 도톰하고 좀 상당히 웅장하게 크는 아이예요. 색깔도 예쁘게 나오고 지금은 색깔이 좀 빠진 상태고요.
가을부터 더 색깔이 좀 진해지면은 굉장히 화려하게 물드는 아이라 좀 귀하게 키울 수 있는 아이죠.
바위솔 중에서도 약간 붉은 빛깔 계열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추천해드리고 싶네요. 다음 바위솔은요?
그리고 얘는 많이 보셨을 거예요. 부엉이 바위솔.
부엉이 바위솔. 이 아이는 저도 좋아하는 아이인데
엄마가 지금 새끼를 아주 많이 달았어요. 지금 올해 얘도 1년생인데 솜털이 아주 오묘하게 다른 아이들에 비해서 눕고 서리 맞은 것처럼 그렇게 솜털이 나오죠. 솜털이 얘하고 비슷한 아이가 다른 이름으로 유통되고 있는 아이들도 있으니까 잘 상태를 확인해 보시고 구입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이제 노숙을 시작하면 색깔도 더 예뻐지고 동글동글하니 부엉이 눈 닮았다고 그래서 부엉이 바위솔이라고 한답니다.
보시다시피 주위를 뺑 둘려서 새끼가 많이 나오는 아이더라고요. 자, 다음 보여주실 아이는
다음은 주얼리 바위솔.
주얼리 바위솔이요.
주얼리 바위솔도 다 아시죠? 기본적인 바위솔인데 색깔이 지금 봄철에 가장 예쁘게 나온 아이. 끝부분에 살짝 솜털도 나 있고 얘도 어릴 때 모습하고 묵은 아이 모습하고 좀 다르거든요. 요거는 묵은 아이 모습 한번 비교 한번 해보세요.
어린아이랑 묵은 아이, 어린아이랑 묵은 아이.
색감도 틀리게 나오고 애기들 모습도 달라 보이죠?
이게 지금 같은 크기의 화분이라서 그렇지 좀 더 큰 크기의 화분에 묵으면 이렇게 묵었을 때 머리 크기라든지 좀 더 커지는 거죠?
예, 그렇죠. 머리 크기도 커지고 여기에 달려있는 새끼들을 떼어서 분양을 시켜주면 얼굴도 커지면서 또 다시 새끼가 나옵니다. 지금 이게 묵은 아이 같은 경우는 이쪽 왼쪽에 있는 아이 같은 경우는 아직은 새끼 따시는 것보다는 좀 더 키워서 가을이나 내년 봄에 따시면 더 완벽한 아이로 선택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오른쪽 아이는 묵은 아이라서 새끼가 달려있는 애들을 지금 따주셔야 돼요. 그래야 엄마가 한 번 더 새끼도 낳고 이 새끼가 엄마가 빨리 된답니다.
세 번째 꿀팁이었네요. 좀 더 머리를 크게 키우신 분들은 아예 처음부터 크기가 큰 화분에 키우시고 새끼가 어느 정도 자랐을 때는 띄워줘야 어미 몸체가 이렇게 크게 자란답니다. 다음 바위솔은요.
그리고 많이 아시는 매화바위솔입니다.
매화 바위솔.
매화바위솔은 매화꽃 닮았다고 해서 매화바위솔이라고 하고 꽃 펴도 하얀 꽃이 피는데 꽃 폈을 때 모습도 괜찮아요. 다른 바위솔은 꽃 핀 모습을 별로 안 보고 꽃을 꺾어주고 많이 하는데 매화 같은 경우는 굳이 꽃을 꺾어줄 필요가 없습니다. 꽃은 꽃대로 보시고 이렇게 늘어지는 거, 그런 모습 좋아하시는 분들은 매화 바위솔도 좋아요. 색깔도 연두빛에 오렌지 색깔에 두 가지 색깔이 어우러져서 애기들 예쁘게 자라고 반그늘에서 키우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얘는 물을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 아까 장미바위솔 소개한 애 있죠? 걔도 물을 좀 좋아해요. 걔도 마찬가지로 반그늘에서 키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매화바위솔은 이렇게 새끼들이 이렇게 가지치듯이 이렇게 풍성하게 자라는 아이라서 자라면서 개별차가 좀 나니까 얘들을 잘 정리해 주시면 더 이쁘게 키울 수 있습니다.
다음 아이는 아라크노이데움입니다.
아라크노이데움이요. 이 아이들은 저도 같이 키우면서 생각을 한 거지만 어린아이일 때는 거미줄 바위솔하고 느낌이 비슷하더라고요. 근데 크면서 완전히 달라지는 아이더라고요.
거미하고는 다른 게, 거미도 물론 레드 거미가 따로 있기는 한데, 요 아이는 살짝 끝부분에 솜털만 나고, 색깔이 이게 무슨 색깔로 표현해야 되나? 와인 색깔이라고 해야 되나요? 와인 색깔로 봄철에는 전체적으로 물이 들고, 지금 시즌에는 새끼들 생성하느라고 이중 색깔이 나오고 있어요. 가격에 비해서 애기들 새끼도 많이 잘 낳고 키우기도 어렵지 않으면서 손님들한테 지금 꾸준히 인기 받고 있는 상품입니다.
그러면 키우는 거 재주 자체가 조금 나는 식물을 키우는데 재주가 없어, 그렇게 조금 미리 포기하시는 분들한테도 추천해드리기 괜찮겠네요.
네.
선물용으로도 괜찮겠네요.
선물용도 괜찮고 이렇게 새끼들 따서 작품 만드시는 분들이 많이 하세요.
그러면 알겠습니다. 아라크노이데움이었습니다.
네. 다음 아이는 헤이엄레드예요. 조금 전에 보셨던 아라크노이데움하고 같은 아이라고 보실 수도 있는데 조금 다릅니다. 작년에 새로 나온 아이고, 아라크는 제가 7년 전부터 팔던 아이고, 헤이엄레드는 작년에 새로 들어온 아이인데 얼굴이 조금 제가 키워보니까 조금 크게 크는 것 같아요. 아라크보다는. 색깔도 조금 더 진하게 물드는 것 같고, 얘도 마찬가지로 얼굴을 새끼들을 하나씩 떼어서 분양을 시켜주시면 또 엄마 얼굴이 다른 모습으로 키울 수 있어요. 비교해 보시면 어느 순간에는 또 아라크하고 헤이엄하고 같은 모습으로 변할 수도 있으니까 이름표를 잘 부착하시고 키워보시면 키우시는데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저희 집처럼 진짜 오래 키우고 확실하게 구분할 수 있는 그런 좀 자신감이 없으시다면 그래도 이름표 이쁘게 적어서 잘 끼워 두시는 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 아이는 블랙탑입니다. 블랙탑.
블랙탑이요.
네, 이 아이도 많이들 아실 거예요. 성장률도 빠르고 키우기도 쉽고, 색깔은 초록색의 블랙 색깔, 그걸로 물든다 해서 블랙탑이란 이름이 지어지고 했는데, 좀 탑처럼 쌓인 큰다고 해서 블랙탑이란 이름이 지어진 것 같아요. 색깔도 예쁘고.
색감이 진짜 좋아요. 흔히들 이제 녹색 빛깔 바위솔을 찾으시는 분들이 오셔서 본인은 녹색 빛깔이 좋다고 그런 아이들을 추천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가끔 계세요. 그런 분들한테 추천드릴 때 꼭 빠지지 않고 추천드리는 아이 중에 하나입니다. 블랙탑 바위솔이었습니다. 네, 설명 감사했습니다. 이상 지금까지 바위솔을 몇 종류 봤는데요. 마음에 드셨을지 모르겠네요. 오늘 본 <clears throat> 바위솔들이 이름이 궁금하시거나 가격대가 궁금하시다면 제가 아래 댓글 쪽에 이름과 이 아이들의 가격을 볼 수 있는, 그리고 살 수 있는 매장 링크를 남겨 놓을 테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그 링크로 들어와서 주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혹시나 이제 문의사항이 있으시다면 이 영상의 처음 부분에 간판이 찍혀 있었죠. 그 가게로 연락을 주셔도 되고요. 이상 꽃바람TV의 영상이었습니다. 어머니, 오늘 영상 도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만나요.
네, 오늘 꽃바람TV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거나 다육이나 바위솔을 좀 더 구경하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